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로 갈 것인가, 그걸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라고 하는 건 주식시장에 가장 나쁜 결과를 만들어내죠. 고점 대비해서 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게 만드는 것이 경기 침체인데, 지난 이천이십 년 팬데믹 때문에 두 달 정도 굉장히 짧은 경기 침체 기간에서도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습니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 주가 지수가 고점 대비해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상태거든요. 어, 고점이 사천팔백 포인트 정도였고 지금은 한 사천이백 포인트 정도, 정도이기 때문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이만큼, 지금까지 하락한 것만큼, 어, 그 이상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경기 침체가 생긴다고 한다면. 그 과거를 돌아다 보면 이 러시아가, 음, 러시아가 이제 예전에 소련의 붕괴 이후로 구십 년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거치다가 이천 년대 이후로, 어, 힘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주변 영역으로 세력을 확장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나 벨라루스, 조지아, 우크라이나 삼 국은 자기 영향권에 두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예전부터라도 굉장히 강했어요. 지금 뭐 벨라루스는 뭐 예전부터라도 계속 러시아 영향력이 굉장히 강한 나라이고, 어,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인데 사실 우크라이나 문제도 처음은 아니죠. 근데 러시아가 이쪽에서 러시아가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게 이천팔 년부터라고 봐야 됩니다. 조지아, 어, 남오세티아 전쟁이라고 부르는 조지아에서 남오세티아가 이제 독립을 했죠. 분리 독립을 하고, 어, 조지아 정부는 그걸 반군이라고 규정을 하고, 러시아는 평화유지군을 보내고, 어, 근데 이제 뭐 조지아 정부군이 이 러시아를 그 공격하면서 남오세티아 전쟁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그게 이천팔 년 팔월 팔일인데 전쟁은 딱 사 일 정도로 끝이 났어요. 조지아 정부가 항복을 하면서, 어, 끝이 났는데, 이게 그 이천팔 년에 그 유명한 리만 사태부터 이어지는 글로벌 경기 침체의 가장 핵심적인 촉매 역할을, 방아쇠 당기는 역할을 했다라는 그런 시각이 상당히 우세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리만이 부도가 났던 게 사실 당시에, 어, 투자은행이라는 데는 리만뿐만 아니라 여러 지금 살아있는 투자은행들도 예전에 그런 걸 많이 했는데, 낮은 금리로 돈을 빌려서 높은 금리로 투자를 하는, 당시에 이제 높은 금리 채권 중에서는 어, 이 파생상품, 모기지와 관련된 주택시장이, 미국의 주택시장이 이천 년대 초중반에 워낙 활황이다 보니까 돈 빌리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던 거죠. 높은 이자를 내더라도 돈을 빌려서 집을 사기만 하면 돈을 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래서 모기지와 연계된, 연계된 파생상품들의 금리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천육 년에 고점을 치고 집값이 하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실화 위험 때문에 금리가 더 높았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해서 이거 사기만 하면 그냥 돈을 벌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죠. 물론 뭐 이게 파국을 낳았습니다만. 근데 이걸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해야 되잖아요. 리만이 어, 자금 조달, 뭐 은행이니까 예금도 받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하는데 예금만 가지고 투자하기에는 좀 돈이 모자랐고, 리만의 주요 자금원 중에 하나가 러시아 자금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팔월 팔일 날, 어, 그 러시아하고 조지아 사이에 남오세티아 전쟁이 발발하면서 미국은 당연히 제재에 들어가죠. 그 제재가, 어, 지금보다 심하진 않았습니다만 자금줄을 끊으면서 이게, 어, 월스트리트로 들어오던 자금 중에 일부가 끊겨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 당시에 떨어지고 있었고, 근데 이제 더 이상 롤오버가 안 되는 것이죠. 이걸 계속 유지를 못하다 보니까, 어, 리만이 급해가지고 팔월 이십이일 날에는 더 이상, 그러니까 다들 알았어요. 리만이 문제가 생긴, 생기고 있다. 리만이 자금 조달이 안 돼서, 어, 이게 이제 부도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을 막 하고 있었는데, 팔월 이십이일 날 리만이 한국의 산업은행하고 산업은행 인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산업은행에 팔릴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 조금 시간을 더 법니다. 근데 결국은 구월 십오일인가 파산보호 신청을 하죠. 파산보호 신청이라는 거는 파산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파산, 그냥 파산하면, 어, 채권자들이 막 난리가 나겠죠. 뭐 그러다 보니까 법원에, 어, 파산을 우리가 했는데 채권자, 채무자들 좀 보호해달라 그러면서 이제 법정관리 뭐 그런 걸 신청한 거라고 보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이십이일 날 리만이 그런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그때 상황은 굉장히 심각하게 악화돼 있었고, 어, 한국의 산업은행이 리만 산다더라 이런 이야기들로 겨우겨우 하루하루 연명하고 있었던 그 당시 상황이 그 정도였는데, 이게 그 직전만 하더라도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상황이 악화돼 버렸는데 거기에, 어, 이 조지아 전쟁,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미국이 제재를 가하면서 자금줄이 끊겨버리면서 그런 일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사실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훨씬 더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를 낳지 않겠는가 뭐 이런 식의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 요거는 이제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에 미국 은행들, 유럽 은행들은 그랬습니다. 근데 어, 그 일이 생기고 난 다음에 이천구 년에 이제 대충 좀 그 글로벌 금융위기 정리하고 나서부터 이천십 년부터 미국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 투자은행들에 대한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투자은행들은 어, 옛날하고는 너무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제는 투자은행이라고도 investment banking이라고도 잘 안 부를 정도로 그냥 일반 은행처럼 돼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선봉에 섰던 분이 지금도 미국의 상원 의원이죠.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 의원이 그 월스트리트 공격의 선봉에 섰고, 그리고 어, 팔십 년대 미국, 미국 연준의 의장을 지냈던 폴 볼커 연준 의장이 나서가지고 볼커 룰이라는 걸 만들면서 이 은행들을 이것저것 이것저것 막 펼쳐놓은 것들을 정리를 합니다. 어, 볼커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볼커가 한 유명한 말이 지난 삼십 년 동안 금융에서 혁신은 에이티엠밖에 없었다라는. 에이티엠이 그 은행 가가지고 뭐 저기 돈 인출하는 거잖아요. 그게 천구백칠십구 년인가 골드만삭스가 처음 시작한 거거든요. 그 이후로 뭐 어떤 파생상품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게 다 금융혁신이고 와 금융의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고 금융하는 사람들은 주장해왔지만 볼커가 볼 때는 그거는 다 그냥 돈 빌려주는 것에 불과하고 요렇게 빌려주나 저렇게 빌려주냐, 이런 법에 따라서 빌려주냐 저런 법에 따라서 빌려주냐 그 차이지 그냥 돈 빌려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고 대법이고 어, 마지막 금융혁신은 에이티엠이었다. 사람들이 어디서도 <laughs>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그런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갖고 있는 함의는 뭐냐면 이 파생상품 이거 다 없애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사실 미국 은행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의 재정위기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 은행들은 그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은행들이 바뀐 건 아니죠. 미국은 은행 설립이 상당히 자유로워서 지금도 한 은행이 한 오천 개 정도 있을걸요? 지점 합쳐서 오천 개 있다는 게 아니고 한 은행, 은행, 은행이 오천 개? 많을 때는 구천 개 정도 있었습니다. 은행 설립이 워낙 자유롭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지방에 조그마한 은행, 점포 한두 개 있는 그런 은행들은 쉽게 파산하고 뭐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해요. 그러니까 그런 은행들 말고 그거는 물론 예금자 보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은행에는 사람들이 예금자 보호 한도, 미국의 경우에는 우리는 우리보다 미국은 좀 높죠. 그래서 십만 달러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 정도 이상은 예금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금융위기를 낳을 가능성도 없고 뭐 그 지역에서만 돌아가는 그런 겁니다.
큰 은행들, 그래서 이제 미국은 음, 시스템적으로 중요한 은행 서른 개 이런 걸 이제 은행하고 뭐 보험사 이런 금융기관들 큰, 크고, 어, 복잡한 이런저런 미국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래서 요거 하나 무너지면 요거 하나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우르르르 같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서른 개인가 정해서 그런 은행들이 돈 빌려서 높은 금리로 투자하는 요런 걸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은행들이 돈을 잘 못 벌어요. 그리고 미래가 잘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볼커 룰이 적용되고 그러면서부터는 지금 전 세계 가치주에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 은행주입니다. 은행주가 굉장히 valuation이 낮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valuation이 굉장히 낮은데 이유는 뭐냐면, 아니 은행들이 이거 뭐 그 금융기관들이 파생상품 이런 거 좀 고수익 상품에 투자를 못하게 다 막혀버렸거든요. 그 이 금융기관들이 고수익 상품에 투자하는 방법은 자기 돈 없잖아요. 보통 이제 은행이라고 하면은 자본금의 한 열 배 정도까지는 음 이것저것 해가지고 어 돈을 더 빌려주고 하는데, 뭐 보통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는 상법에 이게 이제 삼백 퍼센트, 세 배 정도 돈 빌려서 마구 투자를 못하게 돼 있죠. 삼백 퍼센트 정도까지인가 아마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어, 금융기관들이 이게 열 배까지 돼 있는 게 그게 이제 금융회사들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뭐 파생 상품을 하면 그게 사십 배, 오십 배, 뭐 백 배까지도 늘어나 있었던 건데 그걸 이렇게 다 줄여버렸어요. 이 때문에 지금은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경제 제재가 어, 이천팔 년처럼, 이천팔 년처럼 이 금융위기를 낳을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러시아가 이 서진을 나면서 나타났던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스러웠던 사례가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이제 우크라이나 문제가 본격화되고 이천십사 년 삼월에 러시아가 크림반도, 그 당시에는 우크라이나 땅이었죠. 근데 이제, 어, 러시아가 이거는 이 과거 소련 시절에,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한테 준 거다. 그때는 한 나라라고 봤기 때문에 준 거다. 뭐 근데 이제 한 나라가 아니니 우리가 다시 가져가겠다. 뭐 그러면서 이제 크림반도를 병합했습니다. 그게 이천십사 년 삼월인데 당연히 미국을 포함해서 유럽이, 어, 제재를 많이 했겠죠. 그때도 이제 뭐 여러 가지로 경제 문제들이 좀 있었는데 이천팔 년 이후로 하도 금융기관들 잘 정리해 놓으니까, 어, 별로 문제가 된, 금융에서는 별로 문제가 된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어, 유럽의 금융기관들이 러시아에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거 철수하느라고 하면 난리가 난 거죠. 철수하느라고 난리가 났고, 그, 그 당시에 이제 러시아 루블 환율은 뭐 일 달러에 삼십 루블 하던 게 칠십 루블 정도까지 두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러시아 주가 지수도 상당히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러시아에 들어갔던, 어, 서방의 자본들이 탈출 러시가 일어났던 게 이천십사 년입니다. 경제 제재가 일시적인 것은 아닌 것 같다. 그때도 이미 러시아의 서진의, 어, 욕구는 굉장히 강하고 이거는 굉장히 장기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철수할 수 있는 금융기관들은 그때 거의 대부분 다 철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러고 나서도, 어, 러시아는 환율이 그렇게 올라가니까, 어, 심각한 경기 침체를 겪었죠. 뭐 당연히 이제 뭐 모스크바의 상점에, 어, 진열대는 뭐 물건들이 다 동나버리고 이런 상태가 계속이 됐습니다. 한 삼 개월쯤 지나니까 일상생활은 조금 조금씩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어, 그림이 있죠. 여기 이제 러시아 루블 환율하고 러시아의, 어, 주가지수입니다. 주가지수는 최근에 뉴스 보신 분들은 알, 아시겠습니다만 엠에스시아이가 러시아를 신흥국 지수에서 빼버렸죠. 그럼 지금은 엠에스시아이 지수는 제로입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주가가 좀 떨어졌죠. 근데 이게 이제 다시 회복하는데 한, 어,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한 이 년 걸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돼서야 비로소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고, 러시아 루블 환율도, 어, 그때 돼서야 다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 일상생활은 한 삼 개월쯤 지나니까, 음, 일상적인, 아무리 경제 제재라고 하지만 러시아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데 들어가는 물건까지 제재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한 삼 개월 정도면 높은 환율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경제가 일상적으로는 돌아가고 이런 일이 이천십사 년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러시아 루블 환율이, 어, 칠십에서 지금 한 백이십까지 올라가 있죠. 어, 이천십사 년 두 배 이상 올라갔는데 이천십사 년만큼 많이 올라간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일상생활은 굉장히 어려워지긴 할 건데, 음, 서방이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한다고 해서 그것까지 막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러시아 사람들의 일상생활도 뭐 이게 이제 전쟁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평화가 찾아오고 나면, 어, 좋아지지 않겠는가. 근데 환율이나 주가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천십사 년에도 이 년 갔거든요. 이 년 갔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 한 이번에도 뭐 크게 다르진 않겠죠. 러시아가 우리는 우크라이나를 절대로 서방에 내줄 수 없다라는 거는 정말 확고한 자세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방의 제재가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지난 이천십사 년처럼 이것도 한 이 년 정도 러시아 루블 환율이나 러시아 주가 지수가 어, 올라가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첫 번째 사례로 러시아와, 러시아의 서진과 관련해서 첫 번째 사례로 어, 남오세티아 전쟁을 이야기를 했고, 그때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 어, 이천십사 년 삼월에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병합하면서 나타났던 걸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글로벌하게 그렇게 심각한 타격을 입히지는 않았습니다. 금융위기까지는. 물론 이제 신흥국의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환율 전쟁까지 가면서 경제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래서 사실상의 신흥국들은 경기 침체로 갔는데, 미국이나 유럽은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워낙 정리를 깔끔하게 잘 해놔서 그게 이제 금융위기로 가거나 그러진 않고 경기 침체 징후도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천십사 년에 이미 많은 자본들이 러시아에서 빠져나왔어요. 금융자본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도 뭐 아직 빠져나올 건 남았겠죠? 맥도날드, 스타벅스 이야기를 하는데 은행들은 거의 대부분 다 나왔고요. 맥도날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일상적인 러시아 사람들의 일상생활과 관련된 거는 당연히 남아 있었겠죠. 그 정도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유럽이나 미국 경제에 타격을 줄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는 이천팔 년보다는 이천십사 년에 좀 더 가깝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예전에 비해서 이제 유럽이, 서유럽이 러시아의 에너지에 대해서 좀 많이 의존을 하고 있어요. 요게 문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러시아를 확실히 러시아의 서진을 <laughs> 막으려 그러면 이거 당장 끊어야 되는 거 아니냐? 미국은 지금도 그러죠. 미국은 지금도 러시아를 진정으로 진정시키려 그러면, 러시아가 평화협상에 적극적이려고 하려 그러면 유럽이 너희들이 수입하고 있는 가스, 그 다음에 석유, 석탄 수입 당장 안 하겠다고 선언을 해라. 미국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당장 유럽은 어려워지겠지만 일론 머스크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나의 비즈니스, 전기차 비즈니스에는 좀 안 좋은 거긴 하겠지만 지금 그거 따질 때가 아니고 미국이 원유 생산을 적극적으로 늘려야 된다. 그래서 유럽의 원유를 실어주고 유럽이 그러면 러시아하고 선을 끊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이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번에 경기 침체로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 핵심인데, 어, 유럽이 그래서 지난주에 그 새로운 계획을 내놨습니다. 뭐, RePower 이유, 유럽을 다시 재파워, 파워를 다시 올리는 그런 계획인데, 이 계획을 보면 이유 차원에서 이유 차원에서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어, proposal을 지난주 삼월 팔일에 제출했고, 지난주 목요일 날 있었던 이유, 이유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이제 통과가 된 것 같은데, 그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러시아로부터 이유, 이유 회원국 스물일곱 개 나라가 있죠. 이천삼십 년까지, 어, 에너지 의존도를 제로로 낮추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면, 어, 이유가 가스 소비의 구십 퍼센트를 수입을 한대요. 근데 그 중에 사십오 퍼센트, 좀 달, 뭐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어, 석유 수입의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석탄 수입의 사십오 퍼센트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걸 이천삼십 년까지 제로로 낮추겠대요. 뭐 어떻게 낮추겠습니까? 음, 뭐 저기 여러 가지, 어, 재생에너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메탄 이야기도 하고, 뭐 수소 이야기도 하고, 이런 걸 통해서, 어, 제로로 낮추겠다. 근데 당장 올해부터, 어, 어떻게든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 겨울이 되면 러시아의 가스에 유럽 사람들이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올해부터 시월 일일까지 이유 스물일곱 개 나라에 있는 가스 저장 시설에 시월 일일까지 구십 퍼센트를 채우도록 의무화한대요. 그렇게 채워놓으면, 어, 겨울에 러시아의 가스, 가스에 대한 의존도를 지금보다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낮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겨울이 되면 이제 유럽이 아무 말도 못하게 되는, 어, 러시아에 대해서 전적으로 당장 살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추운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게 되는 일을 막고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겠다, 뭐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경기 침체로 갈 모양은 좀 아닌 것 같죠. 물론 뭐 미국이 요구하는 것처럼, 어, 러시아를 확실히 평화 테이블에 앉히려 그러면 너희들이 당장 어렵더라도 확 끊어버리자. 그리고 우리가 총력을 다해서 한번 대응을 해보자. 그러면 러시아도 어쩌지 못할 거야. 어, 근데 유럽이 그거는 아니다. 미국한테 대놓고 그러는 거죠. 너희야 대서양 건너서 있으니 그렇게 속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근데 미국은 그런 거죠. 너희들이 그 정도로 나서지 않고 우리가 너희들을 도와주기는 어렵다. 우리도 미국 사람들도 미국 우선인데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맞서 싸우지 않는데 우리가 왜 사람들이 맞서 싸우자고 하겠냐. 미국 사람들의 대부분은 전쟁에 개입하는 걸 반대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거죠. 거기서, 어, 유럽이 이제 진, 진, 진짜로 러시아를 여기서 어, 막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급격한 긴축으로 들어가고 우리 에너지 안 써요 라고 <laughs> 가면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만 이유도 그럴 생각은 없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점진적인 접근을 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월 일일까지 가스 시설에 구십 퍼센트씩 채워놓고 나면 러시아가 겨울에 팔아먹을 게 많이 줄어드니까 어, 좀 진정되지 않겠는가, 이런 식의 점진적인 접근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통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은, 어, 전쟁을 통해서 어, 급격하게 전 세계가 이제 경기가 위축되는 그런 모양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어, 이번 전쟁이 끝나기를 좀 더 기다려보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에너지 문제라고 하는 게 전쟁 기간 동안뿐만 아니라 올해 겨울에, 겨울도 오겠죠. 언제까지 봄, <laughs> 여름, 가을만 하겠습니까? 겨울이 올 때까지 이제 이유로서는 에너지의 총력을, 에너지 생산과 새로운 에너지 개발에 총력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